예, 전동환 삼천 H 모델입니다. 제가 이거는 전자적인 부분은 이상 없습니다. 어, 작동 테스트 해보니까 이상이 없고요. 이건 제가 오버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지금 안에 보니까요, 야, 어, 클러치 캠이 지금 파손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보는 바와 같이 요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인데 지금 깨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클러치 캠 교환 작업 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지금 내부 상태는 이제 클러치 캠 말고는 뭐 전반적으로 상태는 그렇게 썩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어, 베어링도 그렇고 안에 기어 모터 부분들도 뭐 상태가 썩 나쁘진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네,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 안에 내부에 지금 스풀 기어 상이나 이런 데는 전혀 마모라든지 부식 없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네, 모터 기어 쪽도, 어, 마모 없고요. 상태가 대체적으로 좋아 보이네요. 예, 그 지금 피니언 기어는요, 약간 스크래치가 생겼네요. 보니까 어, 지금 이 클러치 캠 요 스프링이 요 빠지면서 요 기어 산 사이에 아마 바뀌었던 모양입니다. 지금 요 기어를 보면 어, 지금 요 피니언 기어 표면입니다. 지금 제가 돌려보면 이렇게 밝게 빛나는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스크래치가 생긴 겁니다. 아, 요 그 클러치 캠에 이제 이 스프링이 빠지면서 회전하는 이 기어 산 사이 부분에 한번 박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들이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생겼습니다. 클러치 캠은 교환됐고요. 그리고 스프링도 같이 교환 작업을 했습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잘 했죠. 예. 네, 어, 클러치 캠하고요, 스프링 이렇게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